여호수아 십칠 장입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clears throat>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아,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벤스안과 그 마을들과 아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돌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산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계속해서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렇게 점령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이렇게 제비 뽑아서 분배하고 있습니다. 어, 주님께서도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그리고 주님께서 재림하신 이후에도 이 세상 나라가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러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아, 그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이렇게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왕노릇을 하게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 십육 장, 아니 십칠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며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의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나중에 이방의 이 가나안 문화가 이스라엘 족속과 섞이게 되고 이스라엘은 부패하게 되고 여호와를 배반하게, 배반하게 됩니다. 이것을 어, 신명기 어, 삼십일 장에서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예언되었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신명기 삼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중보자로 하여 짐승의 피를 그 율법책에 뿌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뿌리고 또 제단에도 뿌려서 이렇게 그런 생명을 걸고 서로 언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것을 구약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가 죽기 직전에 여호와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이방신들을 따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이스라엘이 그러한 여호와의 기적과 이적을 보고 구원을 받고 가나안 땅에서 살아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을 어겼는데 이방인들, 헬라인들은 어떻겠습니까?
우리를 이 이스라엘과 이렇게 대비해 본다면 모든 인류가 주님의 율법 앞에서 다 그렇게 이방신들을 따르고 이렇게 언약을 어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본질적인 부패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도 보면은 내가 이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러니까 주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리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십 절에도 어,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속에 있는 그 폐부, 그들의 심사와 그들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알고 계신 것입니다. 전능자가 왜, 전능자께서 어떻게 모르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모세가 죽은 이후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에 들어간 이 이스라엘 지파들이 벌써 그 징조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 멸절해서 쫓아내라. 만약에 쫓아내지 아니하면 그들이 가시가 되고 올무가 돼서 너희들이 멸망을 이렇게 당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뭐 강성하다는 핑계를 대고 또 노역을 시킨다는 핑계를 대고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이럴 때 확 간절하게 막 주님 앞에 울고 기도하고 살려달라고 간구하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살려주시고 자기가 이제 직장과 여러 삶에서 형통하게 됐어요. 그러면 그 마음이 주님에게서 멀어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내 사업이 바쁘다는 핑계로, 내 직장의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가장 중요한 나의 생명이고 나의 힘의 근원이신 주님을 마음에서 멀리하고 있지 않습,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 드리는 것을 소홀히 하고 주님으로부터 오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이렇게 살았고 어렸을 때부터 그 은혜 안에서 성장하고 그 은혜를 먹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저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 이제 뭐 예배 드리는 것은 무거운 일이고 즐겁지 않은 일이고 빠져도 되고 내 삶이 바빠 힘들어. 내 직장 일이 얼마나 바빠서 시간이 없어. 이러면서 마음의 중심에 주님을 모시기보다는 내 일이 그 중심을 차지하고 점점 점점 그 마음에서 그런 세상 일들로 마음이 채워지는, 채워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점점점 더 이렇게 늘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여러분의 형편이 피고 부유하게 되고 그랬을 때 여러분이 주님과의 이렇게 동행하는 시간, 삶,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런 시간이 더 깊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더 얕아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식어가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구름 타고 오실 때에 주님이 주시는 그런 영광과 상급을 바라보는 소망이 더 커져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작아져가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이러한 실패가 저와 여러분의 실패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그 모진 고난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못 박혀 죽으시고 그 저주를 당하시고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을 보내사 그 자신을 증거하시고 그 사랑을 증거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이 생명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이 마음속 뼛속 깊이 그것을 간직하고 더 그것이 간절해져서 그 은혜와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인생과 삶을 살아야 되는데, 육체의 이런 인생과 삶이 분주하고 또 부유할수록 마음이, 그 믿음이 식어져가고 마음을 세상 것에 빼앗겨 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이 오실 때에 과연 믿음을 간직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아무도 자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하라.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라. 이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라. 그 때가 언제 일는지 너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깨어 있으라 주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열 처녀의 비유에서도 그렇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주님의 뜻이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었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그냥 집에서 편하게 예배드리니까 그냥 겨우 일어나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사람도 있겠고, 그냥 그 예배드리는 마음의 태도가 이렇게 정돈되지 못한 채로 준비되지 않은 마음으로 이렇게 아무렇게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없겠지만은 혹시 여러분의 마음의 태도가 나태해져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더 깊이 성령 안에서 교통하고 스토리를 쓰면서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가고 있습니까? 이 코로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이렇게 성숙하게 할 수도 있고 후퇴하게 할 수도 있는 그러한 시금석과 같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의 이런 환난 가운데서 믿음이 식어가는 자들은 앞으로 더 극심한 환난이 올 때에는 아마 견디지 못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주님을 부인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기 전에 지금 온전히 자기 마음에 있는 불신앙의 요소를 제거하십시오. 어디에서 잘못됐는지 육체의 자기를 완전하게 부인하고 주님을 그곳에 모셔서 거듭난 자기로, 또 거듭났을지라도 온전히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상태가 되도록 그렇게 힘써서 기도해서 어떠한 그 경지의 믿음에 성령 충만한 그 경지에 이르러야 되는 것입니다. 잠잘 때나 일어날 때나 성령께서 먼저 생각이 나고 성령을 의지하여 기도하게 되고 다른 세상 일이 생각나기 전에 기도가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자연스럽게 되기까지 의식적으로 기도하고 또 회개하고 안 될 때는 일을 할 때도 자동적으로 주님 안에 사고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의식하고 인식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주님과 내가 하나라는 그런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말하고 성령으로 말하고 행하여 지기까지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이 정도면 될 거야 하는 것은 이렇게 미련한 다섯 처녀가 등불을 켜놓고 아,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 하다가 기름이 떨어져 갈 때 주님이 오시는 경우와 같이, 같이 될 것입니다.
기름이 부족하지 않도록, 나의 믿음이 부족하지 않도록, 내 믿음의 상태가 어떤 어려울 때에 견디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금 말씀을 준비하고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그래서 내가 육체에 있지 아니하고 영 안에 있어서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그 주님의 생명이, 그 생명의 흐름이 연약하지 않도록, 어떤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도 막히지 않도록 그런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주를 지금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러한 때입니다. 지금 아무런 생각 없이 예전과 방식으로 코로나 이전에, 이전의 삶과 같이 그냥 주일날 한번 예배드리고 또 그 주일날 예배드리는 것도 소홀하게 여기고 자기 생활에 바빠가지고 기도에 힘쓰지 않고 하다 보면은 믿음이 지금 식어가고 여러분의 믿음이 시들어가고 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깨어 기도하라. 깨어 있어라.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라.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는 삶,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주님과 하나 되어서 하늘에 올려졌고 앉혀졌다는 그 믿음으로 충만하여 남은 이 육체의 생에는 오직 주님의 뜻을 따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